셰어링 포도님 별풍선 1 0개 받았다. 가 라마님한테 좀 수찬이 일부리그 천룡인섭 챌린저 중국인 답해면서 폼 미쳤는데 어때? 아 기다려보 수찬이. 음... 아 전우차 한번 전화해. 봐 전우차 전화 받아봐. 전화 주셨네요. <laughs> 아니 왜 귀새끼처럼 음... 방송 보고 있습니까? 음. 싹 영웅 보고 이제 싹 멤버 잘싹 봤는데 잠이 깨버리더라고. 네. 어아 잠이 깰이유가 뭐가 뭐가 있죠? 음. 그... 글자가 새 글자가 틀린 <laughs> 글 뭐라고요? <laughs> <laughs> 아 수찬씨 예? 네? 아니제 입장도 이해 좀 해주세요 수천씨 아니 뭐라 그럽니다 뭐라 아니 내가 뭐 탱탱이 더 좋아해서 굴생대 뽑은 게 아니에요 저 당신 도 좋아해요 둘다 좋아해요 또 상대 원딜이 또 다이아다 보니까 사실 저희도 다이아 지금 딱 눈길이 하고 어떻게 보면은 탱탱이가 다이아 마스터 중 느낌이잖아요? 아, 그래서 딱 그렇게 아, 두개 아니 근데 알아서 가... 이게 라비씨 웃긴 게 말해드릴까요? 웃긴 게 뭐예요? 다른 때는 아우 단다기 단다기 시 x 럽이라 놀리더니 네예 예, 이렇게 다싹 빼버리고 아, 아니, 그렇구나. 그땐 낫다이셨는데 지금 잘해줬어요. 과거의 저수차는 다르다고요, 지금 당신은. 맞잖아요. 그땐 낫다기 맞았어요. 아, 지금, 지금, 지금 시장 어딥니까? 그랜드마스터입니다, 지금. 그리고 아좀 있으면 이제 챌린저도 지금 성장하고 있는 당신 그 포텐을 봤을 때 챌린저도 이제 좀 있으면 가능하지 않나. 네, 예, 말씀 잘하세요. 네, 일단 제 마음 좀 알아주세요, 수찬씨. 예, 예. 예, 들어가세요. 자, 이따, 이 새끼 안 미시겠다, 러 잘 타일 넣습니다. 네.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어, 저치기 텡탱탱 다 3에서 6연패 중인데 대표로 기어치의. 텡탱이 지금 아이디 뭔데? 뿌탱탱 아이디 뭐야? 아 다이아 3이야? 아 그러면 야 이거 1대1로 해야 되나? 이거 왜냐면 이게 티어 이게 다이아 3. 아, 나욕 먹는 거 존나 무서운데. 나 이러 만약 이거 그냥 이렇게 밀어붙였다가 나 지면은 내가 좆되는 거잖아. 나 살라. 그만 딱 수찬입니다. 수찬 수천 씨, 제가 만약에 이대로 나갔다 혹시라도 지면은 진짜 좆될 거 같아서. 한번더 나락 갈거 같아서 제가 이제 더 이상 가면 안 되잖아요, 수찬 씨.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이거 반영을 해야 될거 같아서. 이거 아유 아, 네. 검색을 했는데 이게 어우 씨. 아 이거 봐 보셨어요? 어우 <laughs> 씨에 많은 게 담겨. 아니 그랜드마스터 입장에서 이거 한번 보시는데 어떤 심정이 되시나요 아.. 친구들은 탑을 랜덤픽이라도 이깁니다 아.. 어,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탑은 또 라인전이 중요한 라인 아니겠습니까 또 탑은 1대1 굉장히 중요합니다 탑은 1대1 굉장히.. 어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그래서, 그래서 그 스크림 전에 꿀탱탱씨랑 저수찬씨를 저수찬 제가 그.. 그.. 결충전 올려갖고 1대1을 한번 해가지고 그걸로 한번 결정하는 그 느낌 근데 만약에 스크림 때 탑이 조똥 싸면은 또 교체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 그거 일단 생각해주시고요 아, 그래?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1대1 일단 1대 제가 그러면 이따가 지금 투기장을 제가 좀 있으면 개최하겠습니다 들어왔네 꿀탱탱 미친 시키야 어, 이제 들어왔다 이제 들어왔다 g g 오케이 이제 들어와졌어 자자자 아 일단은 마시고. 잠깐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 나첫 번째 챔피언 퍼스트 챔피언 이즈 is... 리문! <laughs> 아 이거 티모 안 좋다 팀모 <laughs> 이거 가만히 어, 있으면 니오. 화면 까매져가지고 일 볼게요 아 어두워진다 씹뭐 기장많이 했는없네 원래 1대1도 말이많이 많이 하던데 정말 이기고싶은것 같네 너어차이가더 올라가봤자 스크랩 쓰도록 맞는다니까 그건, 네, 그건 내 생각이라니까 미친X끼 그건 니네 생각이라니까 오 일단 처음 일단 3타 맞췄어요 라인푸쉬 못하는 X끼 라인푸쉬는 꿀탱탱 근데 이건 1대1은 라인푸쉬 먼저 하는쪽이 좋긴해 <laughs> 그, 그건 당신인데 그거는 오 일단 저거 꿀팁인데요 이미 어? 제 차례죠? 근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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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당길게요 라인 네. 당길게요 딜 갈라니까 2년 저만 거고 바로 쫄았지 아니죠 라인 당겨서 리본은 라인 당겨서 킬가 잡는 거죠? CS 1개겠죠1개죠예 리본으로 CS 1개 먹을 어, 생각 하세요? 어, 어, 죄송합니다 근데 개봉이시도 당신 그 좋은 바 하실까봐 보쉬해주세요 낙과도 찍겠지 낙과도 찍겠지대안 돼요 낙과도 찍겠지 일단 CS가 일단 10대3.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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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어 완벽하게 라인 걸쳤죠. 존나 불편한 라인 됐죠. 전혀 아니고요. 오, 오, 이러면서 치고 피해주고 오더라고요. 오, 군탱탱. <laughs> 나단 존나 덧의 <laughs> <뻔해 웃음> 전수차, 여전하구나 10인정 광송1 0대9였 아무런 타격 없고요. 아무런 타격 없고요. 그럼 실수 한 번이 네라인전 실력이야. 아무런 어? 타격 없고요. 이이이아 피가 보나 보고? 피스 보고요 모르죠. 중심이 쿨탄 10초, 9초, 8초, 5초. 7초, 6초, 5초, 4초, 5... 뭐야? 오 뭐야? 어? 오 피즈 PS... 와아 아비 딜고 게이드 와 지렸다. 리븐 수지 뭐야 이지랄 음, 역시 이 쿠다미 생각보다 뻔하군요. 오 이러면 와 이발 리얼로다가 존나 뻔하게 쳤다 스킬 와 피하고 음, 안 맞고 오와 꿀탱탱 역시 꿀탱 와 아무것도 못하는 <laughs> <하네>. 시에끼 <laughs> <제이키? 웃음> <진짜> 피지컬 딸리는새끼야그 <laughs> 나이에 그 피지컬이 무슨 뭐, 놈야 롤 접어야 되는 거 아니었잖아? <laughs> 뭐라했죠? 아, 맞구요. 포션 먹었죠? 용신? 에 도나모라시에이키? 먹어도 이기죠 중국가 스터버 처발린 시에이키? 한국 이상 떨어뜨리는 시에이키? 네, 님 생각이구요. 제 생각인데요. 오오오! <laughs> 오오 오, 저, 아, 진짜 어, 필각? 아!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 포션 있어요. 아, 기메리, 풀피오. 플래시 없죠? 어, 일단 들어오고 싶죠? 빨, 빠른 일단 일레버 드로 들어오고 싶죠되한번 해도 돼. 라인 벌써 라인 터졌죠? 이렇게 솔랭에서 한번 쳐발리는 거야, 알겠어? 내 다음에 에 솔랭에서 한 쳐발리는 거라고 너. 내가 솔랭에서 솔랭에서 리블리면 나올 수도. 솔랭에서 이렇게 하면 너쳐발리다고야리리면 나올 수 리블리면 나올 수가 없지. 리블를 리블를 어? 리블를 어? 리블를 어? 나올 수가 아니 집한 번에다가 이거 그그 그 뭐야 솔전이나 똑같습니다. CS 0 개고 1킬 오케이. 타워가. 집한번있어 너무 한 맛있게 한잘 먹고. 었요 CS 9개 차이. 이게 라인전. 일단 CS 9개 차이면은 지각이 원래 없이 기대도 어. <laughs> 더 안정하고 했으니까 한번 한번 해 주죠. 감사합니다. 안덤이다. 스펠은 수찬이가좀더 빨리 돌아요, 블루. 잠깐 어. 피해 주고. 넘어갈게요. 들고 개털만이 씨 있기? 그리고 개털만이 씨 있기? 즐기 한 번이기고 좋아하는 씨 있기? 기온 씨 있기? 아, 내 미녀 너무 많이 맞았는데? 대대. 와저수차 어? 저수차 어? 들고 계토만이 쫄아서 포션 반시엽죠 그냥 귀엽죠 <laughs> 귀여운 거 당신이죠 스인 기다리는 중이죠 케 그러니까 제가 잡아드릴게요 딱 기다리세요 네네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오 스택이 호락호락하지 않아 요 역시 스택이도 진짜 리븐 장인 출신이긴 해 얘도 잘 모르시는 큐치. 분들이 있을 텐데 근데 뭔가 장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와 이거 한고려하는거둘 낫더보다 인정 장인님 생각이구요 님생각이구라고요 님생각 이와 이거 조폭을 쓰네 이 새끼 와드나 마르네 이 새끼야 와드나 쳐 드세요 근데 그때 리븐 장인출시일때 아, 일단 수, 뭐냐 수태기장으로는 다이아였고 탱탱이는 챌린저였어요 그때 좀 근본이 귀엽죠? 약간 다른 장인이긴 해요 근데 장인은 맞아 귀엽죠 음. 음. 어, c 스백기 다들 가요 시스드셔야 되죠 귀엽죠 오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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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천국 일단 쿨링팩 아, 아, <laughs> 아, 어! 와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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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딜교부터, 라인전부터템 차이부터 말썽하고 다걸러야 일단 그, 그 뭐냐 같아요. 진 두번째 검투사분 다 초대좀 해주세요 구한다 뭐 이렐리아라고? 저하대 전화, 아니 나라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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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루시안 루시안 정면 완벽이에요 야 탱탱아 너 루시안 너도 괜찮지? 난 루시안 괜찮지, 괜찮지. 아니 이 새끼가 뭐 둘다 할줄 알았지만 둘다 약간 괜찮다 해. 약간 이런 느낌의 챔피언으로 가는거야 뭔뭐 느낌이지 오케이 오케이 둘다 괜찮다 이제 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미드 도저 투구님 결승선 열개 감사합니다. 오, 아이고 맞아 버렸네. 오 일단 첫 큐. 너그 맞다기요. 오. 오평 큐. 평 큐. 평 큐. 오. 아니 아니수찬아 뭐하는 거? 아니 이게 뭐해? 뭐아 얘는 존나 못해 너무 작고 아니 이게 내가 뭐... 야 내가 분석해볼게 생태 아니 수천아 너 이때 타이밍 그, 아예 못하 거야 이게 존나 못하면서 자꾸 뭐나 <laughs> <나올 수> 있어 <laughs> 아 나한테 아, <laughs> 이긴 다음에 맨날 아가도만 쳐고 맨날 퍼막고 유튜브 뽑으려고 그러는 거야? 아얘 아, 근데 얘랑 비교하는 건나 도적 같아씨발 나 볼리비아에서 개 족발로 보이나 진짜 내단다따기너뭐티 <laughs> 어딘데 제일 높은 게맞인데요 <laughs> 마우스터라 답답이네 <답하기네. 웃음> 아니 뭐 지금 <laughs> 그랜드맞은 <laughs> 틀린드은 모르겠는데 너도 맞다기냐 솔직히 내가 벌베하는 거모요 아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원래 또 페페승승승이 굴물인 거 아시죠 형님들? <laughs> 바로 할게요 <laughs> <바로> <laughs> 페페승승아 <laughs> 이상호, 이상호 권 이상호, 이상호 권법 이상호 금. 법 나오세요 빨리 스킨 좀 쳐서라 어, 씨발라 나. 아니 근데 너는 아니 너 무슨 자신감으로 자꾸 나한테 이긴다 그러는 거지. 차라 너, 너 스킨. 너 스킨 좀. 아니, 맞네. 지금 아니, 아니, 스킨 살 시간에 게임해봐. 아니 사람이 또또아 맞으면 기가 죽어야 되는데 이 새끼 맨날 쳐. 그냥 아이디케이로 저들 맨날 그냥, 그냥 뭐더쳐척 하냐? 뭐, 메멘토야 뭐야 이새끼 뭐, <laughs> 일어날 때마다 기억을 리셋해서 태어라이새끼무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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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잠아주면서 맨날 쓰던 맨날 하고 왜요 <laughs> <laughs> 신기하긴 해 이새끼 봐봐 이거 봐봐 야 근데 제가 죄송하지만 <laughs> 진짜 유튜브 친구라서 <치고> 미안하지만은 <laughs> <하세요. 하세요. 웃음> 아 진짜로 재미없어도 <laughs> 빡겜좀 <빡긴> 할게요 이돌이 <laughs> <좀 소리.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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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기면서도 진짜 어이가 없다. 너무 못해가지고. 아, <laughs> 아니 말도 안 되는 키각 주니까 시비만이 말도 안 돼. <laughs> 아, 진짜. 아, 좀 흥민장이랑 서로 딜교방에서 미니언 계산하면서 약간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니 무슨. 네. 자, 아, 놀하긴 아, 하네요. 죄송합니다 어, 그래도 흥민장이 이좀 해보자. 아트록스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어. 역시 아트록스인아 거리에서 지르 와 근데 수찬이가 라인 푸시 하나는 기가 막히네요 음? 오 스트로크스 오아 까비 미니언을 낑겨가지고 야 수찬아 그 라인 푸쉬 하다가 너갱 맞는 거 아니냐? 그냥 <laughs> <갱> 안 맞습니다 <laughs> 지금 타이밍에 지금 타이밍에 갱 와가지고 갱배는 정글 개 이득이죠 아이득이요 이거 맞는 거좀 버그스러웠다 수찬 인정? 잘못 잘못 준 건데요 죄송한데. 수찬 <laughs> 깨졌다. <laughs> 아 정말이야. 아게 미안해. 막 아, 병치 먹어가지고 살아만 되면 이거 진짜 죽겠다. 병치 안 먹어, 었안 먹어. 었 음? <laughs> 아 이게 안 맞네. 아 이게 안 맞네. 어 수찬이 스테기 장군 키가 기가 기가막히 먹었네. 어? 집 가겠다는 전략? 설마? 어? 스테기 장군, 어? 스테기 장군, 스테기 장군, 아! 스테기 장, 군 스테기 장군, 어! 아, 스테기 장군, 와! 장군 키가 이걸? 오 이거. 와! 아아프는데이 게이 일대지 개새끼들아 이게 아, 일대리야 이게. 어? 와 역시 스트록스. <laughs> 역시 스트록스. 아 <laughs> 역시 스트록스. 스찬이 한테. 야 역시 수트록스. 장군. 어. 그래 같이 다음 판하자 다음 판야내 스찬 음, 처음, 처음에. 아, 야상타 박은 다음에 돌아가지고 킬각 잡는 거 있다니까. 섹시했다잉. 스찬. 어? 뭐라고? 거기에서 계속 뺐으면 이제 상대 공격각인데딱뒤돈 다음에 킬각 잡는 거 섹시했다잉. 헤이. 야 그치 마치 뭐뻔뻔줄 아는구만. 걸치 알지 걸치 지 우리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찔러보든가? 찔러보든가? 오오 오오 찔러봤는데요찔러보안데요 찔러보든가? 찔러보찔러든가찔러 봤는데 요찔러보든가찔러보게찔러볼게찔러보게찔러왜안니왜찔러왜안드요 찔러보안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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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보안드찔러보안드찔러보든가찔러보안찔러안찔러보안찔러보안찔러보안찔러보안찔러보게찔러보안찔 오, 둘다약점 오, 오. 툭맞스면안될수있라아 라인전 할 때. 와, 꿀댕댕이 평타한데더 쳤죠, 이러면? 오, 평타한데더 쳤죠, 또? 이러면? 오 이러면서 또 쳤어. 아 방금 어어와 이거야, 왜그데 나가세요. 와 이거 응사도 피했는데 이력 차이 때문에 이겼다 와. 와 저두찬. 이거 내가 거의 무조건 이긴 거였는데. 잘와잘 이걸? 그냥. 야 라인전 다 이긴 거 내가 좀야 이게 이 대래지 미치는 거야 이거지. 야 아, 이게 어. 그래, 그래, 맞긴 해서 다 못했습니다. 야 막판 어떡 할래 그러면? 2대 2야 지금. 문도 비고 갑시다. 문도 비고로 근데 이거 먼저 알아. 어. 마지막 저새끼 표식이 좋나? 위운 좋은 위치에 떠서 먼저 표식. 그 표식이 해. 운 좋은 위치에 뜬게 아니에요. 표식 자리 제가 전멸을 썼잖아요. 뭘전멸을도 전멸 안 썼어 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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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썼는데요유튜브 신규를 하위 개파게임에서 지금 현재 2승 이패 중. <laughs> 빨이 방파. 이 반익인 사람이 이거 이 반익인 사람 이 사람 깔끔한 스크린 하는 겁니다. 오케이. 어. 깔끔한 스크린하면 돼. 예. 어차피 내가 할것 같지만. 음, 어차피 제가 아주 어차피 그래 님이 한다고 해도 어차피 탑에서 벽넘끼고 질질 짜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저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저라 드씨 미리 알겠습니다 <웃음> 네, 네. <웃음> 지가 말하는 <많은> 도 <것도> 웃기죠? <laughs> 음. 1분에 아, 시작하시면 아, 됩니다 1분. 여러분들 어어 어, 뭐해 둘이 뭐해 미치는 아라 뭐해 건들지 마 아니 뭐 하는데 <laughs> 뭐해 미치도 그러다 때린다고 이거 남은 거 1분 시작이요. 저 타는 오 눈에 시. 오, <laughs> 이게 탑인가? 어, 피하고 아 내가 피해주고 꿀댕댕 유치아 키고 전사도 키고 아 불발 아 전사 피해주고 아한번더 피해주 아한번더 피해주고 꿀댕댕도.

결국 마지막 피지컬. 아 일자친을 강너뜨리고 무도피고. 와 존나 아깝네. 아 <laughs> <laughs> 근데 재밌었다. 아, 마지막 명장면이었다. 무도피고도. 야 시끌 아, 마라 가라. 아, 깔끔한 패배를 인정한다. 그럼 오늘 고맙다. 이제 타부를 일단 꿀땡탱하고 일단 꿀땡탱이 확정은 아니고요. 일단 요번에 잘 하시면 좀 확정으로 되는 거고. 일단 네. 수찬 씨도 일단 희망을 잃지 말고 일단 대기를 해 주세요. 아시겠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요? 제가 만약에 실례를 일어가죠. 수찬인데, 저 수찬도 실례를는 못하겠어요. 그러면 잠깐만요. 그러면 실례를 이렇게 하그 수찬 뒤에 몇 명까지 줄서 있나요? 혹시 궁금한데. <laughs> 아 이제 생각해도 그두 분밖에 없긴 한데, 이따 그때가 수찬 씨 잡을게요. 아. And how careless we yeah. be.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no.